안녕하세요. 청춘이발소 신춘삼입니다. 오늘은 slick back 스타일의 아이롱 펌을 준비했는데요. 지금 이 모델분은 손으로 손빗질을 해도 잘 넘어가지 않는 모류를 가지고 계십니다. 그리고 가마 부분에 뒷머리가 많이 뜨는 걸 볼 수 있죠. 그리고 다시 손빗질을 해봐도 뒤로 잘 넘어가지 않는 강한 모류를 가지고 계십니다. 아이롱 펌을 통한 뿌리 교정으로 쉽게 넘어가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 도포가 끝난 상태입니다. 약으로 먼저 일 차적으로 뿌리를 교정해가면서 뒤로 넘겨놓은 상태고요. 사이드와 백, 언더 부분은 다운을 해서 가마에 뜨는 부분을 잡아놨습니다. 아이롱펌은 약 도포가 관건입니다. 미리 형태를 잡아놓을 경우 작업물의 완성도는 올라갑니다. 연화가 점점 진행될수록 모발의 색깔은 점점 더 밝아지게 됩니다. 연화 테스트는 꺾거나 당겨보지 않고 모발의 색 변화와 빗질을 했을 때 나오는 알칼리 잔류물질의 색 변화로 연화를 봅니다. 연화가 진행될수록 모발에서 밀려나오는 찌꺼기의 색은 점점 더 짙어지고 끈적끈적해집니다. 샴푸 후에 사 밀리미터 성건 아이롱으로 모류를 교정 중입니다. 살짝 앞으로 당기면서 모발을 뒤로 넘겨줍니다. 모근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가며 작업합니다. 모류 교정 후 십팔 밀리미터 아이롱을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C컬을 형성합니다. 중화는 과수로 오 분 봤고요. 샴푸 후에 자연스럽게 말리기만 한 상태입니다. 앞머리를 내리려고 해도 올라가려고 하는 성질이 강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뒤로 잘 흘러가지 않던 모발이 손빗질만으로도 자연스럽게 뒤로 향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마로 인해 뜨던 부분도 잘 잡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